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잘 지내셨어요? <laughs> 저는 어제 아래 제가 이제 이 차 접종을 했습니다. 화이자 접종을 했고요. 아, 저는 일 차 접종하고 나서 어, 굉장히 힘들었어요. 음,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증상이지만 심장이 두근거리고 막 이래 불안증이 오고 좌불안석하고 막 그랬던 증상이 있었기 때문에 어, 제가 예약한 병원에 예약한 날짜에 노쇼를 했습니다. 아, 제가 전화를 해서 예약을 취소하고 싶다 그랬는데 이 차는 절대 취소가 되지 않는데요. 그래서 연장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화이자가 굉장히 무서웠기 때문에 다른 종류를 맞겠다고 하면서 제가 다른 병원으로 옮기겠다 그랬더니 저는 잔여 백신이 있는 다른 병원에 접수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이 차 접종 무서워서 안 하셨던 분들, 미루셨다거나 그러, 그러셨던 분들은, 노쇼 하셨던 분들은 반드시 보건소에 전화를 하셔서 다시 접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잔여 백신 막 네이버 앱도 깔고 막 별거 다 해봤는데 거기에 저는 이미 예약돼 있는 사람이라 그래서 예약이 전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다시 보건소에 전화를 했더니 질병본부로 와서 맞아야 된대요. <laughs> 역시 말을 안 듣는 학생은 조금 더 <laughs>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제가 어, 질병본부 센터에 가서 맞게 됐는데요. 어, 역시나 화이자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겁이 되게 많이 났어요. 그래서 일 차 때처럼 또 이렇게 한 이 주가 정도 막 좌불안석이고 불안하고 공황장애 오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아, 운동도 한 삼 일 전부터는 좀 줄이고 어, 당일날은 운동을 아주 쉬고 어, 그 다음날은 가게를 가지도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어제는 제가 제 스스로에게 백신 휴가를 줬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어, 상태가 처음 맞았을 때 일 차 때보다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음, 팔도 지금 덜 아프고요. 아직은 어, 살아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일 차 때는 어, 아스피, 아, 아스피린이 아니라 타이레놀도 안 먹고 계속 운동을 했거든요. 에이, 뭐 이것쯤이야. 뭐 안 믿어. 이러면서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삼 일 되는 날부터 저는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겁을 먹어서 어, 당일날로부터 시작해서 어, 뒷날까지 푹 자고 많이 먹고 어, 제가 무려 열두 시간을 잤습니다. 음, 화이자 맞은 첫날 왜 그렇게 졸리고 몸이 무겁고 그런지 타이레놀도 먹었어요.
하, 저는 맨날 죽고 싶다, 빨리 죽어야지라고 했는데 죽고 싶지 않은가 봅니다. 이렇게. 아, 음, 죽는 것도 그냥 곱게 죽음의 문제가 아닌데 이렇게 아프면서 죽으면 힘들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주변에 <laughs> 나 없, 안 보이면 죽었는 줄 알아라고 이제 협박을 주변에 막 했어요. 그랬더니 <laughs> 죽지 말라고 저녁 먹으라고 반찬도 해다 주고 친구들이 그랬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슬기로운 <laughs> 백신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대세를 거스를 수 없다면 할 수 없이 맞아야죠. <laughs> 여러분들 백신 맞으신 분들 또는 맞으실 분들 <laughs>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